오늘은 대통령직 인수위의 정부조직 개편 관련 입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인수위는 정부조직 개편 문제에 대해서 심도 있게 검토해 왔습니다. 그 결과 정부조직 개편 문제는 인수위 기간 중 조급하게 결정해서 추진하기보다는 최근 국내외 경제 문제 그리고 외교 안보의 엄중한 상황을 고려해서 민생 안정과 외교 안보 등 당면 국정 현안에 집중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조각도 현행 정부 조직 체계에 기반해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정부 조직 개편 문제는 야당은 물론 전문가 등 각계각층에서 다양한 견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새 정부는 시급한 민생 현안을 최우선적으로 챙기면서 국정 운영 과정에서의 운영 경험을 바탕으로 공청회 등을 통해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 야당 의견도 충분히 경청하겠습니다. 그것을 바탕으로 차분하고 심도 있게 지금 시대 흐름에 맞는 정부 조직 개편안을 만들고 추진할 계획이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위원장님이 다음 일정이 있어서 바쁘시긴 하지만 손 들어주시면은 예, 질문 몇 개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손 들어주신 예, 두 번째 앉아 계신 기자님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네, 경향신문 문과부제입니다. 여가부 폐지가 당선인 공약이었는데 그럼 여가부 장관도 임명을 하시고 조직도 그대로 일단은 유지하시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여가부 장관도 이번 조각에서 발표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임명된 여가부 장관께서는 조직을 운영하면서 그 조직에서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좀 더 국민들을 위해서 나은 개편 방안이 있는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계획을 수립을 할 임무를 띠고 이제 그 역할을 맡게 되시는 겁니다.
한국일보 박재현 기자라고 합니다. 그 조각 발표는 좀 어떻게 계획하고 계신지 경제부총리 먼저 좀 발표를 하시고 추후 순서대로 하는지 그 순서도 좀 여쭙고 싶습니다.
원래 인사라는 게 이렇게 시간표를 해놓고 정확하게 그날 하기는 참 힘듭니다. 여러 가지 사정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지금 현재 정세가 워낙 엄중합니다. 경제 문제 그리고 외교 문제가 지금 엄중한 이만큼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진용을 갖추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 질문 손 들어주신 기자님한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채널A 정환입니다. 일부 기사에서는 이르면 오늘 경제부총리부터 내각 인선을 발표한다는 것도 있었는데 최대한 빠른 시간이 이번 주 안에 가능한 건지.
가능한 빠른 시간 내에 그 순서대로, 중요한 순서대로 인선을 하겠다는 그 원칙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날짜는 지금 확실하게 말씀드리기는 힘듭니다. 워낙에 아주 엄밀하게 여러 가지 검증과 그리고 또 그 능력에 대한 부분들을 거쳐서 저희들이 정말 우리나라를 위한 최선의 인재를 등용할 생각입니다. 그러면 저는 이 정도로 하고 나머지 질문들은 추 간사님께서 답해 주시죠.
예, 추경호 간사님 하시고 저 위원장님 다음 일정 때문에 현장 일정이신 관계로 위원장님 가시고 그럼 추경호 간사님께서 추가 설명 더 해주신 걸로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